아, 하공급에 나왔죠. 빠른 탈기, 둔주. 아, 그대로 횡을 피하셨고.
분주까지 빠졌어요, 지금 경국씨라. 이번에 콤보 들어갑니다, 이번에. 아무것도 없어요. 반피까지 빼고.
그침 마무리하시고 지금 이제부터 콤보 넣기 약간 애매한 게 이제, 예, 이제 탈기가 이제
계정, 본계정 상관없어요.
이거 뇌절 순보로 바로 뺐죠.
돌아올 때가 됐죠.
뇌절을 순보로.
그쵸? 그대 횡저항.
탈출기 때문에, 예.
아, 연막 안에서 나날. 어?
둔주 저항에 일격이 씹혔죠.
아, 순보로 바로 탈기를 빼 저항하면서.
아,
아,
아, 들어갑니다.
나토 위에 그치.
나토의 그침.
아, 이분이 정말 반응 빠르다.
예, 진짜 반응이 역시 남다르네요. 탑클래스 분들은.
아, 이번에 끝날 것 같죠? 네, 마무리.